자, 지금부터 할머니를 위해서 우리 믿음이가 만든 케이크를 개봉하겠습니다. 해양소년단이 50명이 넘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케이크 만들기 등으로 대신하고 있습니다. 자, 믿음아 개봉하세요.
오늘은
1시간 40분 동안 100분 동안 만든 믿음이가 만든 케이크입니다. 할머니를 위해서 만든 케이크. 그래서 어제 못 가고 이것 때문에 다시 영종도로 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박스는 치워주시고. 자, 이야, 감사. 할머니께 감사하다는 뜻입니다.
합니다도 있어요.
아. <laughs> 자, <laughs> 믿음이가 할머니한테 한번 멘트 해주세요.
안녕하세요.